당연히 안 보면 저도 제일 편하죠. 근데 보는 이유는 뭐예요? 이런 문제도 만나봤다. 이런 생각도 하셔야 되고, 두 번째 이유는 시험 대비는 항상 어렵게 대비하셔야 됩니다. 쉽게 대비했다가 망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차라리 어렵게 대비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학교 가서 아, 조금 어렵긴 하네 이런 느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존나 어렵네 느낌 가지면 안 돼. 오히려 그냥 조금 어렵긴 하네. 그래도 선생님이 했던 것보단 쉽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반대로 생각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당연히 어렵지. 뭐가 쉽겠어 문제가. 나도 알아. 그래서 해보자는 거야. 자, 같이 한번 8번 문제부터 한 모르겠어요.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먼저 해보고 좀 잠깐 또 쉬었다가 해볼게요. 안 그러면은 머리 터집니다. 지금부터 하는 거는. 자, P 0,1에 대해서 y는 x제곱 플러스 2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래프로 따지자면 아까랑 좀 비슷한 친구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예를 들어 0,1? 큰일 났다. 그래프 못 그리겠는걸? 0,1이 여기거든요. P. 그래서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를 그릴 겁니다. 그리면 같아요. 그 접점을 각각 Q랑 R이라고 하자. Q랑 R이라고 하자. 그럼 Q랑 R은 같은 높이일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대칭이기 때문에, Y축 대칭이기 때문에 같은 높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적으로. 됐죠? 2차 함수라서 가능합니다. 이게. 자, 이렇게 됐을 때 PQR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해달라고 돼 있어요. 오랜만에 또 등장을 했죠. 내접원의 반지름. 맞나요? 그래서 조금 오래 걸릴 것 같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R의 좌표를 만약에 t, t제곱 플러스 2라고 가정을 합시다. R의 좌표를. 그리고 미분계수를 하게 되면은 y'는 2x니까 이때의 기울기는 2t가 될 겁니다. 제가 지금 또 하는 작업은 뭐냐면은 접선의 방정식을 making 할 겁니다. 또 한번. 또 만들 거란 뜻이에요. 또 만들 거란 뜻. 그럼 y는 어떻게 돼요? y는 2t x-t 더하기 t제곱 플러스 2라고 저는 둘 겁니다. 뭔지 몰라도 이렇게 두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뭔지 몰라도 이렇게 두겠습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뒀을 때 조금 더 식을 정리하면 2t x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가 될 겁니다. 근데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나야 돼? P라는 점을 지나야 돼. P라는 점 뭐야? 0,1이야. 0,1이 돼야 돼. 이런 뜻이야. 그러려면 0 넣고 1 넣어보면 어떻게 돼? 1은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가 되면서 t제곱이 1이 나올 거야. 1. t제곱이 1이 나와서 t는 뿔마 1이 될 거예요. 뿔마 1. 뿔마 1. 그럼 요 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 돼? 1,3이 돼. 멍 때리면 안 돼요. 자, 여기 1,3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1,3이 될 거다라는 것까지는 찾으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을 선생님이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삼각형을 다시 그려보면 이등변 삼각형으로서 P의 좌표는 0,1이고 R의 좌표는 1,3이고 Q의 좌표는 마이너스 1,3이라면 전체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예요. 밑변은 2, 높이도 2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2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즉 2라는 넓이는 중학교 2학년 과정으로 돌아갑니다. 공식이 뭐였냐면 2분의 1 내접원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 둘레라는 공식이 있었습니다. 둘레. 둘레. 그래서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루트 5기 때문에, 아니 뭐죠? 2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루트 5라는 길이가 돼서 둘레라는 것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2분의 1 r 곱하기 2 루트 5, 2 루트 5 더하기 2가 됩니다. 그래서 2로 약분 쳐버리면은 결국 r이라는 친구는 루트 5 플러스 1분의 2가 됩니다. 이걸 유리화해서 답을 내주세요 라고 하는 문제였습니다. 혹시 계산하실 수 있었나요? 제가? 없었던 것 같은데 틀린 것 같죠? 답이?
맞아요. 이게 반지름의 지름으로 하는
아, 지름이었어요?
네.
그렇군요. 지름이니까 두 배 하시고 유리화 하셔야 됩니다. 답에 찾으실 때는. 학교에서도 유리화 요구할 겁니다. 자, <clears throat> 9번 문제 보시면요. A, 0에 대해서 y는 3x 세제곱의 그은 접선과 0, a에 대해서 y는 3x제곱의 그은 접선이 서로 평행하대요. 이게 무슨 말일까? 이게 무슨 말일까? 자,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평행하대요. 평행하대요. 평행하다는 말은 쉽게 꺼낼 수가 없는 말이긴 한데, 됐죠? 쉽게 꺼낼 수 없는 말이긴 한데, 평행할 수가 있나? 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평행할 수 있나? 모르잖아. 그치? 그러면 나는 여기 위에 한 점 t, 3t 제곱에 대해서 t, 3t 제곱, 세제곱에 의해서, 그리고 기울기는 미분계수인 9t 제곱이 될 거예요. 또 접선 찾을 겁니다. 또 접선, 또 접선. Y는 9t 제곱 x 빼기 t 더하기 3t 세제곱 이렇게 나올 겁니다.
여기에서의 한 점을 k, 3k 세제곱이라고 한다면 미분계수는 9k 제곱이 될 것이고, 그럼 똑같이 식을 만들면 y는 9k 제곱 x-k 플러스 3k 세제곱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두 직선이 각각 a, 0도 지나야 되고 0, a도 지나야 되는 상황이기도 한데, 또 하나의 조건이 뭐라고? 두 직선이 평행하다. 평행하다 라는 말을 써줬다는 거는 첫 번째 케이스는 뭐가 있다는 거야? K랑 그냥 T가 같은 경우. 두 번째는 뭐가 있다는 거야? K랑 T가 부호 차이로만 있는 경우 두 개로 나뉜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만약에 그래프를 조금 이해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얘가 이렇게 그려진 친구예요. 0, A, A, 0 그으면은 얘는 이렇게 선 그어지고 얘는 이렇게 선 그어져야 돼. 두 개가 같겠어? K랑 T가 절대 같지 않을 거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 왜? 여기가 T고요. 여기가 K인 거예요. 사실상. 의미가 다르다라는 거야. 접선으로서는. 됐죠? 그러니까 첫 번째 케이스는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두 번째 케이스에 대해서 이 K 대신에 마이너스 T로 바꿔가지고 Y는 9t 제곱 X 플러스 T 플러스 마이너스 3t 세제곱으로 바꾸고 대입할 겁니다. 두 개를 이렇게 대입할 거예요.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y가 0이기 때문에 9t 제곱 a 마이너스 t 더하기 3t 세제곱이 0이라서 t제곱 t제곱 날립니다. 3도 날리고요. 그럼 3a 마이너스 3t 플러스 t는 0이라서 a는 3분의 2t가 될 겁니다. 첫 번째 식으로서요. 두 번째는 0, a를 쳐넣습니다. 그러면 a는 9t 제곱 곱하기 t 마이너스 3t 세제곱, 즉 a라는 친구는 6t 세제곱이 되나요? 그런데 이게 누구랑 같아야 된다고 방금 전 3분의 2t랑 같아야 한다. 그래서 2를 약분하고 tt 약분하고, 그래서 t제곱은 9분의 1이 나오기 때문에 t는 3분의 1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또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됐죠? 그거를 구해서 뭐 하면 돼요? 쳐넣으면 답이 되겠죠. 이게 평가원이었습니다. 평가원이었습니다.
몇 번째인데요?
이 정도 난이도면은 한 28번? 이 정도 아닐까요?
28, 29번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느낌은. 제가 좀 쉽게 풀었을 뿐이지. 당시에는 그랬지 않을까요? 지금은 아니더라도. 당시. 이 책도 꽤 오래된 책입니다. 블랙라벨 자체가. 블랙라벨이 왜 나오게 된지 아세요? 이 원래 어려운 책으로 유명하잖아요. 그 어려운 책으로 유명하기 전에 학원 강사분들이 시험에 너무 자주 출제되는 문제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운 문제가 모아지게 된 거야, 실제적으로는. 그래서 블랙라벨이 탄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모의고사나 시험 문제들에 너무 출제 빈도가 높았던 문제들을 막 모아놓다 보니까 이렇게 어려운 책이 된 거야. <laughs> 그만큼 자주 나왔다라는 거야. 그만큼 자주 나왔다. 그래서 평가원도 많이 실려 있는 거고요. 자, 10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합시다. 마이너스 3,4에 대해서 라고 시작합시다. 마이너스 3,4에 대해서 조금만 힘내주세요. 힘든 건 저도 알겠는데 표현하지 마. 나도 힘들어. <laughs> 자, 요 중에서 여기에서 그은 접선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 또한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나 어디 점인지 정확하게 몰라. 어디 점인지 정확하게 몰라. 밖에서 쏴버렸단 말이야 라고 하는 거야. 밖에서 쏴버렸단 말이야 라고 하는 거야. 그럼 또 어떻게 시작해야 돼? 얘처럼 한 점을 잡아서 시작하는 것처럼 얘도 또 한 점을 잡고 시작하는 거야. t, t 세제곱 마이너스 5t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기울기는 또 미분계수로 따지는 거야. 3t제곱 마이너스 5라고 두는 거야. 계속 똑같은 방식을 쓰는 거야. 곡선 밖에 한 점은 항상 이렇게 풀어달라는 거야. 곡선 밖에 한 점에서의 접선 구하라. 이거 구하라는 거야. 선생님처럼. 그래서 식을 어떻게 만들라는 거야? y는 3t제곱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t t 세제곱 마이너스 5t 이렇게 만들어 달라는 뜻이에요. 좀 빡세긴 합니다. 저도 알아요. 근데 이렇게 하라는 거야. 곡선 밖은, 곡선 밖은. 이불 밖은 위험해 이런 거 아니야 지금. 그치? 근데 얘가 몇 콤마 몇에 지난다고? 마이너스 3,4를 지나게 만들어 달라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접선의 기울기 중에서 음수인 직선을 찾아달라. t가 두 개 나오니까 하나 찾아달라. 이 얘기 한 거야. 결국에는. 됐어? 근데 뭔가 다 음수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양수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전개라는 걸 해야 돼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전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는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9t 제곱 이렇게 하면 15 마이너스 3t 제곱 플러스 5t 플러스 t 세제곱 마이너스 5t. 와, 그래도 좀 간단하네요. 5t 5t가 날아가야 돼. 감사하네요. 그쵸? t 세제곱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t 세제곱이네요. 죄송합니다. 계산 실수해버렸네요. 2t 세제곱 마이너스 9t 제곱 플러스 11은 0이다. 2t 세제곱 플러스 9t 제곱 마이너스 11은 0이다. 얘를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돼가지고 1 넣으면 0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2, 2, 11, 11, 11, 11, 0 이렇게 만들어서 x-1, 아니, t-1, t-1, 2t 제곱 플러스 11t 플러스 11은 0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 친구가 판별식 쓰면 121 마이너스 계산 중이에요. 88이네요. 됐죠? 양수네요. 하필 양수네요. 맞아요? 근데 지금 t가 얼마일 때 사실은 하나가 더 있잖아. 1 넣으면 양수돼 음수돼? 음수되는 거 맞단 말이야. 그래서 L이란 직선은 뭐였다는 거야? 사실상 y는 t가 1일 때인 거야. t가 1일 때, t 1일 때를 대입해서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 플러스 1 넣어서 마이너스 4 만들어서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이렇게 만들어 달라는 게 문제 L이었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자, 이 친구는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마이너스 2고 여기 마이너스 1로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래놓고 어떻게 돼 있냐면요. 3, 4분면 위에 접해야 된대요. 맞아요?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닐까요? 이런 거? 또 하나는 뭐가 있어요? 당연히 거대한 거 요거. 요것도 있어요. 두 개가 있어요, 사실상. 근데 b가 뭐보다 커달래요? 마이너스 2보다 커달래요. 그쵸? 크다는 건 무슨 말이야? 봐. 요 좌표가 지금 a, b인 거야. 됐어? 그럼 요 길이가 b잖아. 맞아? 요 길이가 마이너스 2야. 더 커달라는 거는 반대로 줄어달라는 얘기야. 줄어달라는 얘기. 작은 원에 대해서 구해달라는 얘기야. 지금 문제가 작은 원에 대해서 구해달라는 얘기야. 그래서 알고 보면은 얘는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해달라는 문제로 바뀌게 돼요. 내접원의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이라고. 내접원의 반지름이라고. 됐어요? 근데 그 내접원의 반지름이 어때? 여기서 접하는 원이잖아. 사실 요렇게 정사각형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내접원이니까. 즉, 요 좌표가 사실상은 a, a인 거야. A, a인 거야.
아,
맞잖아. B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는 거는 여기 있을 수밖에 없어. 밑에 있을 수가 없어. 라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여기가 한 칸이고 여기가 두 칸이고 여기가 루트 5칸이란 말이야. 지금 칸수로 따지자면은. 그래서 지금 저거 구해달라고 되어 있는데 맞아요? 구해달라는 그건데 맞아요? 구해달라는 건 마이너스 a분의 b 플러스 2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사실 이거 a라고. 같은 a라고. 같은 a라고. a, a였으니까 실제적으로는. 그래서 구하라는 건 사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분의 2를 구해달라는 게 문제 포인트고 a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우리는 그 a를 중등 방법으로 구하자는 거예요. 아까 요거 써도 되긴 하는데 중등 방법으로는 어떤 게 있냐면요. 요게 a고요. 요거 1-a고요. 요거 또 a면요. 요거 2-a예요. 그럼 여기도 2-a가 되고 여기는 1-a가 되면서 1-a 더하기 2-a가 루트 5입니다. 라고 하는 공식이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2a는 3, 잠깐만요. 2a 넘어가면 3- 루트 5 이렇게 돼서 a는 2분의 3- 루트 5를 여기 대입해서 계산해달라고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 마이너스 A, B 플러스 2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분의 2 어떻게 하신 거죠?
그 하트 모양으로 묶은 거예요. 분수, 성질. 앞에 마이너스 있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분의 2. B가 a였거든요.
아.
그래서 약분한 거예요. 요렇게 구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만 재밌나봐. 힘내요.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다고. 근데 11번은 상당히 야무진 문제입니다. 야무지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도 쉽게 풀 수 있다는 뜻이에요. 다른 말로는. 자, 똑같이 시작할 겁니다. 마이너스 2,11에 대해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에 그은 접선이 있다. 접선이 있다. 뭔지 모른다 이거야. 됐어? 그러면 또 뭐 해달라는 거야? t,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1이라는 좌표 안에서 기울기 한 번 더 뭐로 잡아달라? 2t 마이너스 4라고 잡자. 똑같이 하는 거야. t, ft 잡고 f prime t 잡아라. 이거야. 지금 몇 번째 문제만에 계속 똑같은 거 하고 있잖아. 곡선 밖에 한 점일 때는 t, ft 잡고 f prime t 잡아라. 이게 다였다고. 지금 모든 문제가 그렇다고. 지금. 그러면 또 접선 방정식 만들어. 또 만들어. 또 만들어. 지겨워도 만들어. 지겨워도 만들어.
또 만들어, 또 만들어. 얘가 몇 콤마 몇 지나가 달라 해놨어. 지금 문제에서. 자, 문제 집중하시고요. 마이너스 2,11입니다. 자, 마이너스 2,11입니다. 자, 그래서 또 뭐 해야 돼? 전개해야 돼. 또 전개해야 돼. 11은 시작합시다. 이렇게 묶으면은 마이너스 4t, 이렇게 묶으면은 마이너스 2t 제곱, 이렇게 묶으면 8, 이렇게 묶으면 4t. 이렇게 약간 합차 공식이었네. 위에가 앞쪽이 합차 공식이었네. 알고 보니 이렇게 날아가는 거 보니까 합차 공식이었네요. 그쵸? 마이너스 t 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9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러면 풀, 풀, 풀로 바꿉시다. 선생님 안 나와요. 근의 공식 써야 돼요? 물음표야. 이제 내가 웬만하면 안 나오면 뭐 쓰라 했어? 결국에는 근의 공식 쓰라 했어. 사실은 맞잖아. 원래 구해야 되는 거 맞잖아. 근데 내가 왜 이 문제를 야무지다라는 표현을 썼을까? 우리는 여기 t의 근이 몇 개 나오는 거 알아요? 사실 두 개 나오는 거 알아요. 근의 공식 써도 두 개 나올 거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합시다. 제가 이 멘트 던지는 순간 뭔가 떠올라야 돼요. 뭐가 떠올라야 돼? 근과 계수와의 관계라는 걸 떠올라야 된다는 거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라는 거야? 결국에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4라는 것을 떠올려야 되는 것이고, 알파 베타는 뭐여야 된다는 거야? a분의 c니까 2가 돼야 된다는 거야. 왜 야무지다 했을까 선생님이? 자, 우리가 구해달라는 건 기울기의 곱이에요. 기울기가 누구야? 기울기가 누구야? 라고 한다면은 요 친구가 기울기야. 요 친구. 지금 선생님 동그라미 친 요 친구가 기울기란 말이야. 근데 여기에 t가 뭐 들어가는 거야? 알파랑 베타가 들어가는 거야. 즉 m1이란 친구가 누구라는 거야? 2알파 마이너스 4고 m2라는 건 무슨 말이야? 2베타 마이너스 4라는 뜻이야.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한 게 뭐야? m1 곱하기 m2를 물어봤단 말이야. m1 곱하기 m2는 무슨 말이야? 얘들 곱해달라. 천천히 곱해보자 이거야. 천천히 곱해보면 어떻게 돼? 이렇게 곱하면 4알파 베타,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8 알파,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8 베타. 그래서 묶어서 이렇게 되고 16 이렇게 남는단 말이야. 그럼 내가 이거 왜 구해놨겠어? 맞아, 뭐 하려고? 그냥 대입하려고. 야무진 문제라고 이 친구는. 됐어? 다른 거는 조금 지저분할지언정 이 문제만큼은 야무진 문제야. 그럼 학교에서도 이런 거를 사실 좋아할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조금 야무진 문제예요. 됐어요? 괜히 야무지다 하진 않아 나는. 알겠지? 다른 문제에 비하면 지금 굉장히 쉽게 풀었잖아. 지금.
이렇게 풀어줘. 저 친구는 나오면 아, 기울기. 근데 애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거 하나 있어. 뭐냐면은 기울기 곱이니까 이것만 보고 끝내는 경우 있어. 안 돼. 기울기라고 분명히 언급했기 때문에 이 친구 써야 되는 거야. 의식적으로 우리는 아, 두 근의 곱이구나 라고 판단을 잘못하는 경우가 있어. 실제로. 오답률이 그렇게 많이 나왔어. 실제로. 의도치 않게 답이 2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해. 아, 의도치 않게 답이 같을 수는 있어. 근데 그건 운이야. 그때 운이야. 지금 아마 안 나왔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답이 완전히 벗어나는 거야. 다 잘해놓고. 그럼 만약에 이게 서술형이었으면 답 틀린 걸로 간주되는 거죠. 만약 7점 문제였으면 아마 2점 깎일 거예요. 왜냐면 여기까지 구하는 게 더 어려웠으니까. 아마 5점 정도 주고 뒤에 걸 못 구했으니까 2점 깎을 거예요. 아마. 뭐 많게는 3점 깎겠죠 뭐. 됐죠? 학교마다 좀 차이가 있으니까 제가 말을 못하겠습니다. 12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자, <clears throat> 여러분이 싫어하는 그래프가 좀 등장을 했네요. 저도 싫어하지만, 아니 무슨 말이죠? 자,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는 3이라고 합니다. 자, 이 문제도 되게 야무진 문제입니다. 사실 되게 야무진 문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얘가 F고 얘가 G라고 돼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F랑 G래요. 근데 F 빼기 G라는 친구는요. 근을 구해보면 는 0이 되는 친구를 구해본다면 누구랑 누구밖에 나오지 않아요? 사실상 마이너스 1과 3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마이너스 1과 3은 어떤 녀석이에요? 접선이 돼버려요. 접선이 돼버려요. 즉 다른 말로 돌려버리자면 이 친구에 대해서는 중근들이 됩니다. 중근들. 중근들. 그러면 F 빼기 G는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 중근 형태로 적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중근 형태로. 이게 무슨 정리예요? 사실은 나머지 정리예요. 마이너스 1 쳐넣어도 0이고요. 3 쳐넣어도 0입니다. 근데 중근이에요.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것도 F 몇 차 함수라고 분명 언급했어요? 4차 함수라고 언급을 했어요. 거기다가 최고차항은 얼마라 했어요? 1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나 앞에 안 적어도 되는 거예요. 안 적어도 되는 거예요. 전 이 함수를 뭐라고 할 거예요? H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요구한 게 뭐였냐면요. F'4 마이너스 G'4를 부탁을 했는데 그게 누구냐? 결국에는 뭐야? H'4야. H'4야. 그럼 이거 뭐 해버리면 돼? 곱미분 해버리면 되는 거야. 만약에 조금 곱미분이 어려우신 분들 어떻게 하라고요? 두 개짜리는 그냥 전개하라고. 두 개짜리 정도는 전개하라고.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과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이 정도까지만 먼저 전개를 해놓으라고. 그 다음 무슨 미분하라고? 곱미분 처리하라고. 곱미분 어떻게 했어? 앞에 거 미분 2x 플러스 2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처리를 해버리라는 뜻이에요. 여기에 뭐 넣어달라는 거야? 마지막에 4 넣어달라는 거야. 이것도 알고 보면 상당히 야무진 문제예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 왔다가 두 개 문제 쉽게 풀어준 거예요, 지금. 앞에 게 더 어려웠어요, 지금까지 한 게. 원래 뒤로 가면 갈수록 조금 쉬워져요. 그래서 그런 얘기 있죠. 그 모의고사 같은 것도 이제 여러 개 모의고사 묶어놓는 거 있잖아요. 원래 엑기스는 몇 회예요? 1, 2회입니다. 왜? 본인들이 만들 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가장 많이 넣어놓을 거니까요. 됐죠? 잠깐만 쉬었다가 하도록 할까요, 우리는? 5분 정도 쉬었다 할 거고요. 정한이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